그래도 재밌었습니다. 이거 재밌네. 이건 뭐지? 슈퍼 페인트볼. 아, 이것도 재밌어요. 슈퍼 페인트. 이거는 팀을 나눠가지고 페인트로 이렇게 벽을 똥칠합니다. 벽에 똥칠하면은 제일 많은 색깔이 많으면은 그 팀이 이기는 거예요. 혹시 이게 시간이 남으면은 10퀘스트 양 쟁탈전도 할게요. 재밌구먼. 자, 이거는 이렇게 우클릭을 하면은, 자, 레드팀이죠. 레드팀이니까 이렇게 우클릭을 하면은 야! 이렇게 색칠이 됩니다. 색칠. 이렇게 조금 색칠 공부, 색칠 공부 이렇게 조그맣게 이렇게 하시면은 색칠 공부 이렇게 색칠 공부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이 포션 아이템은 뭐냐? 적한테 쏘는 거 아닙니다. 적한테 쏘는 거 아니죠. 아, 그리고 이거를 적한테 맞히면은 적이 죽어요. 야, 야, 이렇게 스켈레톤이 되는데 이렇게 멈춘 거예요, 이 사람. 그리고 뭐야, 눈 뭐하러 던지는 거지? 야, 야, 오케이, 이렇게 맞으면은 체력이 나올고 죽일 수 있어요. 야, 야, 오케이, 스켈레톤 내가 만든 거야? 오, 야, 나이스. 저 기지까지 이렇게 빨간색을 이렇게 똥칠해줍니다. 뭐 하세요, 거기? 잘 죽이시네. 뭐야, 여기 보라팀도 있고 빨간팀도 있어? 아닌데? 보라색 옷 입은 사람은 뭐지? 그러면 지금쯤이면 내 스켈레톤 옷도, 뭐야? 설마 나 끝이야? 에이, 설마. 설마 나 끝이니? 너는 나가지 마라. 넥스트 게임이 곧 시작된다. 아하하, 아하하, 아, 끝난 거였어요? 아하, 난 다시 난 다시 살아나는 줄 알고 이거 포션도 못 써봤는데. 나가야겠다. 저 포션은 뭐냐면, 포션을 뿌리면은 뻥! 하고 터집니다. 뻥! 하고 터지면은 엄청 도배가 됐죠. 그런 게임입니다. 데스태그. 데스태그가 뭐였지? 데스태그 아까 했지 않나? 데스태그. 좀비 게임 맞는 것 같은데? 일단은 시작해보고 좀비 게임인지 아닌지, 좀비 게임이면은 안하고, 약간 시간이 남으면은, 이거는 잘할 수 있었는데, 이거는 이렇게 하면 됐었는데, 아, 이거 좀비 게임 맞네. 하면 되는 게임을 다시 해보겠습니다. 오케이. 그러면 그 시간도 많으니까 이거 그냥 하자. 야, 좀비다! 좀비가 바로 눈앞에서 태어났다! 뭐야, 나 따라오니? 안 따라오네. 야, 좀비가 바로 눈앞에서 따라왔어. 개 무서워. 설마 여기 물속에 들어가면 죽나? 뭐야? 뭐야?
뭐야, 그럼 여기서 뻐기면 되잖아. 살려주세요. 저기요, 저기요, 잠깐만요. 살려주세요. 에이, 에이, 좀비님, 에이, 에이, 이건 아니지. 에이, 에이, 쫓아오겠어, 설마. 에이, 설마. 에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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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참, 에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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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람이 말이야, 어? 사람이 말이야, 어? 그렇게 벌써부터 이렇게 하면 안 돼요. 사람이 말이야. <laughs> 살려줘요. 엄마, 엄마, 아빠, 할머니, 할아버지 살려주세요. 하느님이 구해주시나 주보 부처님 아멘 하세요. 고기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아침밥은 맛있고 점심밥도 맛있고 저녁밥도 맛있고. 쟤는 왜 나 쫓아오니? 나 지금 죽어. 아. 인간 사냥을 시작하지. 아, 진짜 산 사람만 바라봐. 순정파야, 순정파. 나만 계속 쫓아와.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유, 저기 위에 계시네. 안녕하세요. 아이고, 나무 위에 어떻게 올라가셨대? 이렇게 뼈! 뼈! 하고! 야, 쟤 나도 순정파 간다. 순정파. 뭐야, 쟤 떨어졌어? 아, 좀비 됐네. 아, 수고. 수고. 아, 물속으로 빨리 갔으면 눈치 안 챘을 텐데. 알아. 야! 여기 숨어있을 거야, 분명히. 아니네? 여기 뭔가 위에? 분명히 위에 있을 거야. 사람들이 천장으로 막 날라다니던데? 뭐야, 방금 밖에 누구 있지 않았나? 천장으로 막 날라다닐 것 같은데? 어디 보자. 인간 사냥을 하기 위해 먹잇감을 노립니다. 야! 깜짝이야. 숙주 개깜놀. 야, 인간아, 어딨니? 인간 지금 몇 명? 야, 인간 개많. 야, 숙주 뭐 하는 거야, 지금? 인간이 이렇게 많은데. 솔직히 나도 한 일 없지만. 야, 여기 문 굳게 닫혀있는 거 보니까 딱 여기네. 딱 이 집 각이네. 아닌가? 이렇게 와가지고 이렇게. 잠깐만, 이 중간에 끼어있을 수도 있어. 어디 있는겨? 이엽! 야, 3명 남았다. 어우, 야, 은근 우리가 질 것 같다고 생각했는데 은근 이거 이길 법 같기도 하고. <clears throat> 결국엔 감염 게임은 좀비가 다 이기게 돼 있다니까? 그랬다고 합니다. 스네이크? 스네이크? 웬 뱀? 뱀? 웬 뱀? 아, 이거는 뭐였지? 그 맵, 뭐냐, 네 가지 팀이 있는데 맵이 점점 좁아지는 거에서 그거에서 하는 걸로 아는데?
오케이, 여기는 16명이니까 이거 먼저 합시다. 사람이 빨리 차는 걸로. 야! 이건 뭐 하는 거지? 맞다, 맞다. 이렇게 저는 노랑팀이죠. 이렇게 노랑팀인데 아무튼 이걸 빨리 팝니다. 빨리 파가지고 이거를 곡괭이를 받은 사람이 있어요. 곡괭이를 받은 사람은 막 광물 캐고 막 돌 캐고 할 수 있는데, 그렇지 않은 사람들은 이렇게 흙이나 자갈 빨리 캐가지고 기지 짓거나 막 공격하셔야 돼요. 나중에는 저 벽이 풀려요. 아, 벽이 이미 풀렸네? 뭐야? 뭐 하시는 거죠? <clears throat> 자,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자, 처음부터 제가 레드팀이죠? 네, 레드팀입니다. 제가. 네, 제가 노란팀이었던 기억은 잊어버리시고, 이렇게 모래를 갑니다. 모래를 캐가지고, 이렇게 빵빵 하고, 길을 이어줘야 돼요. 아닌가? 용암이 이렇게 흘러오면 안 되니까 여기는 안 파고. 자, 빠졌죠? 그러면은 여기다가 용암이래. 모래를 설치하기 전에 쟤네가 너무너무인지 보고, 활로 일단은 이 위로 올라가면 좋아요. 모래 이렇게 해가지고 저기 위로 올라가서 활로 쏘거나 아니면은 그냥 무책임하게 그냥 빨리 쳐들어가서 싸우는 방법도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이거는 모래니까 적팀 기지 못 쳐들어가겠다. 야, 존나 잘 맞춰, 저충. 저충 존나 잘 맞춰. 오, 야, 떨어졌다. 아, 나이스! 야, 이렇게 맵이 점점 좁아집니다. 이렇게 좁아지니까 여기 끝에 쪽에 있으면 안 돼요. 맵이 점점 좁아져요. 뭐야, 나 레드팀이지? 오, 깜짝이야. 레드팀 쳐들어오는 줄. 뭐 하세요, 거기 위에서? 뭐 하세요? 야, 오케이. 이제 파란팀 불탐, 파란팀 불탐. 야, 파란팀 쳐들어가자. 야, 죽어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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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어라. 죽어라, 죽어, 죽어줘야겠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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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나한테 죽어줘야겠어요. 죽어빵, 죽어빵, 죽어, 죽어, 무거뻥, 봉뽕. 괜찮아. 자, 우리 팀 레드팀이었죠? 자, 레드팀 2명, 파란팀 4명, 초록색 1명. 자, 레드팀 우리 팀 2명 제발 이길 거라고 생각합니다. 제발. 아, 벌써부터 쳐들어가는 게 아니었는데. 야, 뒤에 땅 좁아지고 있어, 임마. 도망쳐.
아, 뒤에 땅, 뒤에 땅. 야, 이제 화끈하게 반대팀에서 쳐들어와라. 야, 그린팀 혼자 팀인데, 아, 그린팀 죽었죠. 자, 2대2. 우리 팀 빨간 팀 대 초록팀. 아, 파란 팀이구나. 파란 팀. 자, 과연. 자, 초록팀은 오지만 땅이 좁아서 빨리 뒤져라. 뒤져라. 아, 까비, 까비. 봐라, 간다, 간다. 우리 팀이 왔다, 왔다, 왔다. 왔다, 왔다. 과연, 과연. 오, 야, 야, 야. 2대1 불리한데, 2대1. 아, 오, 야, 아. 야, 야, 1대1, 1대1. 활 쏘고. 야, 1대1, 1대1. 제발 빨간 팀 이겨라. 야, 야, 야. 잠깐만. 뒤치할 수도 있음, 마. 아, 안 하네. 야, 가자. 야, 야, 활, 활, 활 조심하고. 활 조심하고. 활 조심하고. 안 돼. 야, 잠깐만. 야, 용 건너올 때 활 쏘면 진짜 야비한 거. 하지 마라. 하지 마라. 내가, 야, 하지 마라. 야. 야. 맞았냐, 설마? 아, 오, 야, 야! 아. 자, 스네이크. 갑시다. 스네이크는 뭐 하는 거지? 뱀? 웬 뱀? 설마 뱀이 날 먹나? 아, 뭐야? 뭐지? 어! 야! 꼬리 이렇게 늘어나면서, 아, 뱀 게임. 아, 이래서 뱀 게임. 아, 나 이 게임 나 이거 개 좋아하는데. 야, 이거 다시 합시다. 아, 상자 말고. 야, 이거 다시 하자. 나 이 게임 개 좋아해. 야, 10초만 기다리자. 야, 이 게임. 아, 이런 게임이었구나. 나 이런 게임 개 좋아하지. 오케이, 15명이나 있다. 와, 와우. 야, 이렇게 재밌는 게임을 별로 안 한단 말이야? 개잼, 개꿀잼. 와, 개재밌다, 근데. 개재밌다. 스네이크, 뱀 게임. 개좋아. 야, 나는 보라색. 아, 뭔가 보라색 좀 그런데. 이거 뭐야, 이거 그냥 보고만 있으면 가나? 야. 보고만 있으면 가네. 아, 이게 근데 좀 늦게. 오! 오! 아, 다시, 다시, 다시. 아, 짜증나네. 자, 시작합니다. 스네이크 3, 2, 1, 뿅! 야, 이거 진짜 깃털로 잘해보자, 진짜. 이렇게, 이렇게. 스피드 부스트? 야, 스피드 부스트 있어. 대박. 써보자, 지금. 요. 야, 이거 내 꼬리에 닿아도 죽나? 요. 야, 이거 미리, 야, 왜 꺾니, 갑자기. 야, 일단은 바깥 부분은 내가 정리한다. 바깥 부분 돌아가면서. 야, 이게 좀 불리하긴 한데, 아, 저 초록팀이 좀 거슬리긴 한데. 야, 재밌는 게, 이 맵에는 자체 브금이 있어. 자체 브금. 죄송합니다. 한 사람 죽였고. 자체 브금이 있어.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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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야, 나만 지금 여기 한 바퀴 돌고 있는 거야? 야, 너무, 응. 야, 너무 무서워. 개 무서워. 야, 진짜 살아남자, 살아남자. 살아남자. 자, 여기를 일단 둘러쌉니다. 둘러싸요, 둘러싸요, 둘러싸요. 저 사람 죽게. 죽어라, 죽어라. 아, 돌아갔네. 아, 죽어라. 죽어라, 제발. 여기 끝으로 오진 않겠지? 아, 안 왔다, 안 왔다. 다행이다. 설마 여기 끝으로 오긴 않겠지? 잠깐만, 나 지금 블럭이 없는 것 같은데. 뭐야, 이거 젤리 뭐지? 오야, 이거 뭔가! 아, 아깝다. 이길 수 있었는데. 야, 그래도 3등. 야, 나이스. 그래도 3등. 야, 재밌다, 재밌다. 개재밌다, 진짜로. 자, 그러면 이제 안 해본 게임이 없죠? 안 해본 게임 없으니까, 뭔가 좀 아쉬웠던 게임 할게요. 이거는 좀 괜찮았어요. 끝까지 했고, 데스태그도 괜찮았고, 페인트볼? 페인트볼? 오케이, 페인트볼은 아이템 못 써보고 죽었으니까 페인트볼 합시다. 오케이, 페인트볼. 이거는 한 방밖에 없으니까 잘하자. 야, 페인트! 야! 붙여버려, 붙여버려, 붙여버려! 그리고 이걸로 사람들 죽일 수 있으니까 진짜 제대로 죽여야겠다. 자, 페인트볼, 똥칠! 벽에 똥칠 해야지! 뭐 하시는 거지? 이 블루팀 뭐 하시는 거지? 이야! 빵! 하고, 아, 이거 사람한테 하는 거구나. 야, 야, 체력, 체력, 체력. 체력 조절도 잘해야 돼요. 야, 야, 아, 살려줘. 아, 아! 개 싫어. 아! 나 이거 안 해. 아, 진짜. 아, 개 싫어. Runner. Super Spleef. 아, 맞다. 나 Super Spleef 안 했다. 아, 맞아. 나 Super Spleef 안 했지. 아, 나 발음 왜 이러니. Super Spleef. Super Spleef. 그 spleef 개인적으로 좋아합니다. 사람들 막 떨어뜨리는 거. 아, 저분 도배 심하다. 저거 님들 스샷해서 신고하세요. 마인플렉스 서버. <laughs> 채팅창에 Shut up boy 나왔어. 뭐 하는 거지? 눈덩이 있는데 막. 뭐, 나 눈덩이 있는데? 뭐 하는 거야? 뭐 하세요? 뭐 하세요? 아, 저한테 왜 그러세요? 뭐 하는 거야? 뭐 하는 거야? 눈덩이 던져서 뭐 하는 거지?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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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아, 이거 한번 클릭하면 그냥 막막 붙여져. 아, 잘 가세요. 잘 가세요. 잘 가세요. 잘 가세요. 누구지? 누구세요? 방방님 잘 가세요. 방방님, 방방님. 이분 한국분인가 보다. 닉네임이 뭔가 한국해. 야, 이 사람, 아오, 와! 와, 개 아깝다. 아, 야, 이거는 뭔가, 아, 눈에서 삽으로 이렇게 퍼가지고 떨어뜨린 거는 아니네? 야, 이렇게 한번 클릭하면 빡빡 부서지고, 눈덩이 빡 쏘면 텔포하고, 신기하네. 자, 그러면은, 호빵이 마인플렉스 서버 미니게임 탐방해보기는 여기서 끝내겠습니다. 감사합니다.